종말이 여수 돌산갓김치 5kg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종말이 여수돌산 갓김치 5kg 판매합니다. 종말이 여수돌산 갓김치 5kg 종말이김치. 종말이 푸드 돌산 갓김치. 특별한 레시피와 특별한 맛. 전라도 김치만의 특성을 최대한 살려서 특별한 맛을 선물합니다. 따뜻한 해품과 유기질이 풍부한 황토. 여수에서도 으뜸인 갓, 돌산읍 상하동 갓. 종말이 갓김치 공장 옆 갓밭. 갓 재배농지에 칼슘이 풍부한 굴껍질을 뿌려 토지를 관리하여 갓의 영양성분이 타지역에 비하여 풍부합니다. 종말이 곽진영의 진정성 있는 갓김치. 깨끗한 시설 99% 스테인리스 시설함비. 재료 손질, 엄마표 비법 양념. 갓김치 양념 버무리고 담기. 포장. 종말이 푸드 갓김치가 특별한 이유. 디포리 육수를 사용. 3년 이상 간수를 뺀 신안 천일염 사용.
5년 정도 숙성된 멸치액젓 사용. 전통 방식으로 건고추를 물에 불려서 사용. 종말이 푸드 돌산갓김치. 어머니의 손맛과 정성을 고스란히 담자를 원칙으로 정성껏 만듭니다. 어머니의 손맛과 정성이 담긴 종말이 푸드 갓김치. 종말이 여수돌산 갓김치 제품 정보입니다. 종말이 여수돌산 갓김치 5kg 종말이김치, 판매가격 55,000원 무료 배송. 종말이 여수돌산 갓김치 5kg 종말이김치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농산물.com.